매년 초면 우리가 반복하는 실수가 하나 있죠. 고민해서 다이어리를 샀는데 딱 한 달만 지나도 안 쓰게 되는 거예요. 솔직히 찔린 분들 계시죠? 저도 지난 10년간 종이 다이어리를 사면서 2개월을 넘겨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올해는 달랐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화면, 작심삼일 인간인 제가 무려 1년을 꽉 채운 노션 다이어리입니다. 제가 노션으로 갈아타고 나서 정말 충격받은 게 뭔지 아세요? 바로 기록에 대한 강박이 싹 사라졌다는 거였어요. 종이 다이어리는 하루라도 밀리면 그 하얀 빈칸이 되게 거슬리잖아요. 며칠씩 밀리면 스트레스도 엄청 받죠. 그런데 이 노션 주간 다이어리는 달랐습니다. 갤러리 형태의 디지털 노트라서 날짜를 띄엄띄엄 써도 채우고 싶은 칸만 채우고 나머지는 비워놔도 전혀 빈티가 안 나고 깔끔해요. 그러니까 저 같은 똥손 귀차니즘 작심삼일러도 1년을 꽉 채우게 되더라고요. 이거 진짜 신세계입니다. 와, 곧 새해인데 나도 한번 써보고 싶다 이 생각이 딱 드셨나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을 아주 작정하고 준비했습니다. 노션이 어려우실까봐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1년 동안 진짜 잘 쓴 다이어리 주제 리스트랑 다이어리 따라하기 요약본까지 싹 다 정리해서 영상 고정 댓글에 무료로 풀어둘 거예요. 제가 장담하는데 오늘 딱 10분만 투자하시잖아요. 여러분의 2026년은 까먹는 기억 없이 1년을 꽉 채운 추억으로 남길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선물 챙기려면 노션부터 켜야겠죠? 빠르게 가겠습니다. 다들 구글 아이디 하나쯤은 있으시죠? 크롬 켜서 구글 로그인 미리 해두시고요. 검색창에 노션을 쳐서 홈페이지에 들어간 다음 노션 무료로 사용하기를 눌러주세요. 뭘 선택하라고 계속 뜰 텐데요. 싹 다 스킵하고 그냥 저만 따라하시면 됩니다. 지금 읽어봐야 머리만 복잡해져요. 노션 가입이 완료되면 내 workspace가 하나 생길 거예요. 이게 바로 내 계정의 공간입니다. 개인 페이지를 보시면 기본으로 만들어진 페이지가 있을 텐데 이것도 전부 지워줄게요. 이제 개인 페이지에 새 페이지를 추가해주면 다이어리를 만들 기본 준비가 끝난 거예요. 여기서 잠깐! 노션 시작하시는 분들이 제일 헷갈려하는 이 페이지 딱 하나만 짚고 넘어갈게요. 우리가 보통 쓰는 삼성노트나 애플 메모는 페이지 말고 폴더라는 개념이 또 따로 있죠. 근데 노션은 페이지 하나가 곧 폴더 그 자체입니다. 페이지 안에 하위 페이지를 추가할 수 있고 그 안에 또 페이지를 계속 추가할 수가 있어요. 러시아 인형 마트료시카 아시죠? 그걸 떠올리시면 쉽습니다. 그래서 따로 폴더라는 개념이 없어요. 이것만 이해해도 노션 페이지가 복잡하다, 헷갈리다 하는 거 좀 해소가 되실 거예요. 자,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여기서부터 집중 안 하시면 다이어리 템플릿 못 만듭니다. 이 노션 주간 다이어리의 핵심은 바로 갤러리 보기에 있습니다. 말 그대로 우리 핸드폰 갤러리에서 사진을 보듯이 볼 수 있어서 갤러리 레이아웃이라고 부르는데요. 근데 핸드폰 갤러리랑은 결정적인 차이 하나가 있습니다.
폰 갤러리에서는 사진 상세 정보를 눌러야 날짜나 크기 같은 정보가 나오죠? 노션은 달라요. 내가 표지에 보여주고 싶은 항목들을 내 마음대로 표시하고 숨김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숨김 처리한 항목들은 페이지 안에 들어가면 다 확인할 수 있어요. 이게 진짜 편하고 활용도도 정말 높거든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숨겨진 꿀팁까지 다 알려드릴 거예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 갤러리를 만들려면 노션의 데이터베이스라는 걸 만들어줘야 돼요. 아주 쉽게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페이지 빈 곳에 슬래시를 치고 갤이라고 입력해보세요. 갤러리 보기 데이터베이스라고 뜨죠? 이걸 눌러줍니다. 그럼 이런 화면이 될 거예요. 먼저 새 데이터베이스의 제목부터 멋지게 Weekly Diary라고 적어주겠습니다. 새 페이지 제목도 똑같이 넣어주셔도 돼요. 이 페이지의 제목은 왼쪽 목록 개인 페이지에 보여지는 새 페이지의 제목이 될 거예요. 이제 껍데기를 만들었으니까 알맹이도 채워봐야겠죠? 새 페이지 추가 하나를 클릭해서 열어보세요. 여기 보이는 생성일과 태그, 그리고 속성 추가라는 버튼이 우리가 매주 기록할 질문이자 나만의 주제가 될 거예요. 저는 오늘 딱 세 가지 속성만 알려드릴 거예요. 주간 다이어리는 그거면 충분하거든요. 먼저 생성돼 있던 이 생성일 속성 편집에 들어가 주시고요. 유형을 날짜로 변경하고 이름도 날짜로 바꿔줄게요. 생성일은 자동으로 생성한 날짜가 기록되는데 이걸 날짜로 바꿔주면 내가 원하는 날짜만 선택해 줄 수 있게 돼요. 다이어리를 쓰고 싶은 날이 하루라면 하루만 선택하시고 주간이라면 종료일 추가를 눌러서 기간을 직접 선택해 주세요. 저는 보통 한 주에서 2주 단위로 주간 다이어리를 쓰고 있습니다. 한 달에 한 번을 쓸 때도 있고 여행 때는 추가로 써주기도 해요. 이 자율성이 노션 주간 다이어리의 핵심 장점입니다. 꼭 써보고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로 태그 속성을 수정해 볼게요. 비어있음 칸을 누르면 옵션 검색이 떠요. 다중선택이라고 선택할 수 있는 옵션들을 만들어 놓고 여러 개 선택하는 속성인데요. 저희는 일단 2025년 12월 3주차를 각각 하나씩 엔터 쳐서 추가해 볼게요. 옆에 점점점을 눌러서 색을 바꿔주거나 이름을 바꿔주거나 삭제해 줄 수도 있습니다. 미리 월별, 주차별로 다 만들어 놓고 순서도 정해 놓으셔도 되고요. 필요할 때마다 추가해서 쓰셔도 돼요. 마지막으로는 속성 추가를 눌러서 텍스트를 추가해 주세요. 텍스트 이름에는 원하는 주제를 써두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2주의 맛돌이, 즐겨 들은 노래, 주간 방명록. 각각 이름만 들어도 뭘 묻는 건지 아시겠죠? 텍스트 이름은 자유롭게 쓰시면 돼요. 뭘 맛있게 먹었어? 무슨 노래를 즐겨 들었어? 이렇게 질문처럼 쓰셔도 채우기 편할 것 같아요.
근데 무슨 주제를 써야 할지 생각이 안 나요 하는 분들 계시죠? 제가 1년 동안 쓰면서 제일 만족도가 높았던 알짜배기 주제 리스트 영상 고정 댓글에 싹 다 정리해둘 거니까 필요하신 분은 받아보세요.
자, 질문만큼 중요한 게 또 있죠? 바로 사진입니다. 노션 주간 다이어리의 포인트가 바로 이 사진에 있거든요.
이건 빈 페이지에다가 이미지를 끌어다 넣으시면 쉽게 업로드가 되는데요. 안타까운 사실이 하나 있어요. 노션 무료 버전은 사진 용량에 제한이 있습니다. 5MB 제한인데 요즘은 폰 화질이 좋다 보니까 원본 사진이 업로드가 안 될 때가 좀 있더라고요.
이럴 때 제가 쓰는 특별한 꼼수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거 노션 사용하시는 분들도 잘 모르시더라고요. 진짜 꿀팁이니까 집중해주세요.
네이버 비공개 블로그나 구글 드라이브에 픽한 사진을 올려두시고요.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이미지 주소 복사를 눌러보세요. 이미지 복사하기 아닙니다. 주소 복사하기예요. 그 다음 노션으로 돌아와서 붙여넣기를 하면 선택지가 뜰 거예요. 여기서 embed나 미리 보기를 눌러줍니다. 그럼 용량 제한에 걸리지 않고 고화질 사진도 짠 하고 넣을 수 있게 돼요. 저도 유료 사용자가 아니라서 이 꿀팁을 잘 쓰고 있는데요. 사진 업로드는 반년마다 한 번 정도만 해요. 폰 갤러리 정리하는 김에 하고 있습니다. 다이어리 쓸 때마다 매번 하기에는 조금 귀찮더라고요. 자, 이제 사진도 넣어보고 글도 채워봤으니까 밖으로 한번 나와볼까요? 어라? 근데 뭔가 좀 이상하죠? 아까 만든 속성이나 텍스트가 아마 하나도 안 보일 거예요. 당황하지 마세요. 표시 설정을 아직 안 해줘서 그렇습니다.
자, 지금부터 딱 두 가지만 만져주면 우리가 원하던 감성 다이어리가 될 거예요.
데이터베이스 오른쪽에 이 설정 아이콘 눌러주시고요. 속성 표시 여부로 먼저 들어갑니다. 아까 만든 속성들 옆에 눈 모양 아이콘이 다 꺼져 있을 거예요. 보여주고 싶은 속성에만 눈을 켜주세요. 저는 모두 표시하기를 해둔 다음 날짜 속성만 꺼줄게요. 안 예쁘니까 숨겨둘 거예요. 그리고 순서도 원하는 대로 바꿔주세요. 간단하죠? 자, 그 다음 페이지 오른쪽 위에 점점점을 눌러서 전체 너비를 한번 켜주세요. 만약에 나는 카드 크기를 더 크게 혹은 좀 더 작게 하고 싶다 하시면 설정에서 레이아웃 갤러리로 들어가 보세요. 여기 카드 크기를 눌러서 사이즈를 바꿔줄 수가 있어요. 또는 모든 콘텐츠 줄바꿈을 눌러서 아까 쓴 텍스트 항목들이 잘리지 않고 전부 보이게 해줄 수도 있습니다. 저는 깔끔한 게 좋아서 줄바꿈은 따로 안 하고 있어요. 또 페이지 보기 선택을 사이드 보기로 바꾸면 새 페이지를 추가했을 때 이렇게 오른쪽에서 추가한 페이지가 뜨거든요. 사이드 보기를 해놓고 항목을 채워주면 갤러리에도 바로 반영이 되는 걸 볼 수 있어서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사이드 너비도 조절해 줄 수 있으니까 한번 꼭 써보세요.
진짜 오늘 꿀팁 엄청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또 노션 사용법 꿀팁 하나 나갑니다.
노션은요, 이 보기마다 필터랑 정렬, 속성 표시 여부를 다 따로 설정해 줄 수가 있어요. 이걸 이용해서 갤러리를 월별이나 분기별로 깔끔하게 나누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아까 만든 갤러리 옆에 플러스를 눌러서 또 다른 갤러리를 추가해주세요. 갤러리 설정이 리셋된 거 보이시죠? 아까 만든 갤러리는 이름을 이번 달이라고 바꿔주고요. 옆에 깔때기 모양 필터 아이콘을 눌러서 날짜 필터를 추가해줍니다.
그리고 기간을 이번 월로 설정하면 끝입니다. 이렇게 해두면 매달마다 이번 달에 쓴 다이어리만 모여서 보일 거예요. 그리고 아까 두 번째 만든 갤러리에는 2025년 12월에 고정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름을 2025년 4분기라고 하고 날짜 필터를 추가해서 시작일 옆에 오늘 기준이 아니라 범위 내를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기간을 25년 12월 1일부터 31일까지로 잡으면 끝이에요. 왜 날짜 속성이 필요한지 바로 아시겠죠? 원하는 만큼 갤러리 보기 추가하시고 이름도 바꾸시고 필터 설정도 걸어서 여러 가지 보기를 만들어 보세요. 귀찮으면 미리 다 만들어둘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당장 오늘 혹은 이번 달에 쓸 것만 미리 설정해 두시고요. 차후에 나머지 하시면 돼요.
사실 여기까지만 해도 이미 다이어리는 거의 완성된 거예요. 근데 저는 팁 하나를 추가로 더 드리려고 해요. 왜냐? 다이어리는 예쁘고 편할수록 손이 더 잘 가니까요. 뭘 할 거냐면 우리 아까 갤러리 표지에 텍스트가 보이게 설정해뒀잖아요. 그런데 이 갤러리 보기에서는 이 텍스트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무슨 주제인지 보이긴 하는데 저는 좀 꾸며주고 싶더라고요.
미리 이렇게 이모티콘이나 메인 주제가 뜨게 배치해 놓는 거죠. 근데 매번 다이어리 쓸 때마다 이걸 추가하긴 귀찮잖아요. 우리는 템플릿 자동화 기능을 쓸 거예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데이터베이스 오른쪽에 파란색 새로 만들기 버튼 옆에 보시면 아래에 꺽쇠가로 화살표가 있어요. 이걸 눌러서 새 템플릿 추가를 눌러줍니다. 그럼 빈 페이지가 나오는데 여기에 아까 만든 속성들에 어울리는 이모티콘을 미리 넣어두는 거예요. 아, 나는 이모티콘 싫어. 깔끔하게 보였으면 좋겠어. 하시면 주제 이름을 먼저 써두시고 드래그를 해서 코드로 표시 아이콘을 눌러보세요. 그럼 글씨에 회색 박스가 쳐지면서 엄청 깔끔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굵은 글씨로 미리 바꿔놓을 수도 있어요. 우리 이 템플릿 제목에다가는 알아보기 쉽게 예쁘게 쓰기라고 한번 적어볼까요? 다 됐으면 밖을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 새 페이지를 추가해 보세요. 이제 아래 페이지에 예쁘게 쓰기라는 새로운 템플릿이 생겼죠? 이걸 딱 눌러주면 아까 세팅해둔 이모티콘이랑 서식이 1초 만에 자동으로 쫙 채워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때요? 템플릿 자동화도 정말 간단하죠?
아, 진짜 오늘 다 알려드렸다. 그쵸? 노션 쓰시던 분들도 데이터베이스를 잘 안 써보셨다면 오늘 영상으로 갤러리 하나는 완벽하게 마스터하셨을 거예요. 노션에는 진짜 보석 같은 기능들이 훨씬 많이 숨어 있거든요. 근데 이 숨어있는 녀석들을 찾아내서 내 쫄병으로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야 노션이 나의 든든한 지원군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혼자 찾으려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헷갈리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먼저 여러분의 지원군이 되어드리려고 채널에서 제 쫄병들을 하나씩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오늘 알려드린 주간 다이어리였고요. 이전 영상에서 알려드린 노션 메모장도 정말 정말 꼭 써보셨으면 하는 템플릿이에요. 위에 태그해드릴 테니까 한번 확인해보세요. 노션을 제대로 써보고 싶으신 분들께는 분명 든든한 무기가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자주 봬요.